안녕하세요. 임하 대마 작목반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길안면 천지리라는 곳이고요. 우리 저 황요섭 회장님하고 박춘수 회원님 대마밭에 나와 있는데요. 예, 잠시 회장님하고 같이 박춘수 회원님 대마밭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안녕하세요 회장님.
어, 정말 수고 많아요.
아니 저 오늘 박춘수 회원님 대마밭에 나와 있는데 보시, 보시니까 어때요? 작황이?
아이고, 뭐, 잘 심어놨네요. 그런데 여기 적심을 안 해가지고, 여기 조금 뭐 이래 눌린다든지 적심을 요 모종 때 한번 했으면 좋았을 건데.
아이고, 아쉽네, 그죠?
야.
지금 박춘수 회원님은 지금 안 계신데 그래도 뭐 언제 만나 뵙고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, 그죠?
어, 이제 통화해서요. 집에 있다 그래가지고 가는 길에 잠깐 들렀다 가려고.
<laughs> 하하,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까?
야.
요 평수는 얼마 정도 되는 것 같- 같아요?
요게 천칠백 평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.
아, 근데 여기 위치가 정말로 좋네, 그죠? 길안 면사무소 가깝고.
아, 위치가 여기 좋아요. 막 바로 도로가에고 면사무소 바로 옆이고.
아, 한번 예, 가깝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밭이 좋네요. 예.
아,
이게 전에 가수원 하는 거 나무 다 비내고, 음, 요래, 원래 요걸 심었더래.
예. 아, 적심을 안 해갖고 작황은 좋아가 뭐 뭐는 큰데 묘종은 큰데 적심을 해야 쫙 벌어지고 그렇잖아, 그죠?
적심을 해야 키는 주르고, 어, 뿌리 활착 한 데도 도움이 되고, 어, 그런데, 뭐, 지금 나중에라도 뭐 적심 한번 하면 되죠, 뭐.
아, 예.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그래요? 예.